강아지야, 너 요새 주인 말 잘 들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강아지지? 너 동네 들고양이들하고 어울리지 않는다고 약속했지? 너 왜 요새 자꾸만 주인 말 안 듣고 동네 강아지들하고 싸우냐? 너 동네 강아지들하고 싸우지 말라 그랬지? 너 동네 강아지들하고 연대해서 사회주의 강아지 연맹 만들라 그랬지? 근데 너 요새 왜 자꾸 강아지들하고 싸우냐? 응? 응? 너 요새 들고양이들하고 자꾸 어울리지? 너 들고양이들 닮으면 안 된다 그랬지? 너 들고양이들, 어? 언제나 배신할 각오가 돼 있는 애들이란 거 알고 있지? 너 들고양이들하고 어울리지 말고, 어? 주인 말 잘 듣고 앞으로 사회주의 공부 열심히 해. 알았냐?